근데 좀 난감한 게 이게 이제 이중근호긴 이중근호인데 원래 이중근호의 아이디어가 뭐냐면 이거거든. 루트가 있고 여기 만약에 뭐 어떤 뭐 루트 A의 제곱이 있고 루트 B의 제곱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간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A 곱하기 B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여기 뭐가 있어야 돼 반드시? 그렇지. 여기 2가 없으면 이건 처리가 불가능한 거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분명 얘를 간단히 하라 했으니까 뭔가 이게 정리가 된다는 건데 분명 얘를 뭐로 봐야 되냐면 두 개의 제곱의 합으로 봐야 돼. 뭔가 좀 이상하지? 느낌이 싸하단 말이야. 얘는 뭐가 돼야 돼? 둘에? 곱이 돼야 돼. 곱은 가능할 것 같아. 뭐, 그지? 뭐 어떻게 하면 돼? 그렇잖아? 근데 뭐 그럴 것 같은데 뭔가 기분 나쁜 게 뭐냐면 여기 2가 없어. 그래서 2를 만들어야 돼, 먼저. 2를 만들기 위해서 분모 분자를 똑같이 루트 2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루트에 뭐가 되겠어? 2a. 루트 2를 곱해준 거지, 분모 분자를. 그 다음 빼기 얼마? 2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엄밀히 말하면 이게 이제 이런 이야기거든. 루트에 뭐가 될까? a 곱하기 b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두 수의 곱 형태가 여기 루트 안에 들어있어야 되고, 그지? 두 개를 더한 게 있어야 되는 거야. 어차피 이게 루트 a 제곱이라는 게 결국 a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루트 2로 보고 루트의 2a로 봤을 때 얘를 인수분해할 수가 있잖아. 그지? 이걸 a 플러스 b에 뭐라고 볼 수 있겠어? 그렇지. 그럼 이게 이제 두 개 곱이 됐으니까 과연 얘네 두 합이 될 수 있는지 봐야 한다고. 가능하잖아. 그렇다 이거지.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냐? 루트 2에, 그지? 자, 이제 2자 빠졌지. 그럼 이게 루트가 아니라 이제 a 플러스 b와 루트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 이게 답인 거지. 저게 답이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 간단해진 거 아니야? 더 복잡한 거잖아. <laughs> 이러면 간단하다는데 더 복잡해져요. 자, 아무튼 그렇다 이거지. 희한하지? 그렇다. 됐니? 오케이. 또 이런 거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뭐 내가 풀자니까 뭐 대단해 보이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야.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 그냥 잡스러운 거야, 그냥. 뭐 저거 하면 뭐겠냐, 그죠? <laughs> 이걸 이중으로 벗긴다고 이게 뭐 간단해지면 뭐 좋아진 게 있나? 별 차이 없어. 또 그래서 아무래도 네가 무리함수 같은 경우는 별로 어렵지 않은가 봐. 아무래도 무리함수가 다른 함수랑 또 유사한 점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않은 것 같아. 자, 언뜻 보면 되게 복잡해 보이지? 내가 봐도 복잡해 보이는 건 사실이야. 근데 한번 해보자. 자, 먼저 이거를 지금부터 A 값으로 표현하라 했거든. A 값으로 표현을 했으니까 한 번씩 한 번씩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여기 보니까 뭔가 동일한 모양이 보여. 여기도 뭐가 있어. 쟤를 뭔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바로 여기다가 이제 뭐 x를 한번 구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지? X는 뭐가 돼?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1의 전체에 뭐가 되겠어? 이런 이야기거든. 그러면 x-2는 뭐가 될까 생각해보자고요. x-1은 얘의 제곱에서 뭘 뺐다는 거야? 2를 뺐다는 거지. 그럼 뭐가 될까?
A 플러스
옳지. 그럼 이제 이건 정리가 됐네. 얘는 이제 a 플러스 a분의 된 거야. 그럼 결국 얘만 어떻게? 뭐 정리가 되도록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정리가 조금 짜증이 나네요. 그럼 과연 x제곱에 마이너스 4x는 뭐냐 이거지. 근데 x가 얘기 때문에 이걸 또 제곱한다는 생각을 한 것은 좀 무리인 것 같아. 근데 한 번 x 빼기 2가 있었잖아. 그럼 x 빼기 4는 뭘까? 이거의 제곱 빼기 4는 뭘까?
A B A
그렇다 이거지. 뭔가 연관성이 있을 것 같단 말이야. 뭐로 묶어야 되겠어? 그렇지. 그럼 이게 x 빼기 4가 나오거든. 아, 그러면 일단 x는 얘고, 이 뜻인 거야. X는 얘고 x 빼기 4의 제곱이란 것은, x 빼기 4란 것은 결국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1의 제곱이 x인데 여기서 4를 뺐다는 거지. 그럼 얘 또한 뭐가 되겠어? 제곱식이 되는 거야. 그럼 얘 뭐의 제곱이냐 이게?
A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도 제곱이고 얘도 제곱인데 둘은 연관, 사칙 연산이 뭐가 돼? 곱연산이니까 뭐가 보여요?
A 마이너스
그렇지. 그런 식으로 정리 하나 쓰는 거야. 그럼 이게 뭐가 돼? A-a분의 1에 뭐가 돼? 제곱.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야. 다 했다 이거지. 집어넣으면 답이다 이거지. 자, 그러니까 p를 적을 때, p를 적되 x 빼기 2는 얘고, 그치? 얘도 x 빼기 2다 이거지. 자, 플러스에, 그지? 여기 마이너스야. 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이렇게. 자, 너는 여기다가 이건데 이거에 루트를 씌워달라는 거지. 자, 근데 중요해. 루트를 씌웠다고 바로 나오면 안 돼. 반드시 얘가 어떤 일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해야 돼. 그러니까 루트 x제곱 빼기 4x가 얘에다 루트를 씌운 거니까 절대값에 a 빼기 a분의 되니까 이놈의 부호를 판단하는 게 키포인트다 이거지. 근데 a가 1보다 크기가 어떻대? 얘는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이렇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그냥 뭐가 돼?
그냥 a-a분의 1로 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지. 적으면 답이 돼, 그지? 그렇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면 된다. 그지? 그치? 그럼 이제 a는 날아갈 것이고 얘는 얼마가 되나? A분의 2가 되고 얘는 얘가 날아가지? 얼마 되냐? 그래서 얼마냐? 그렇지. 답은 a제곱이 돼, 그지? 희한하지, 그지? 깔끔하다, 그지? <laughs> 나도 풀었죠. 나도 깔끔하다. 놀랬다. <laughs> 답이 깔끔하게 나오니까 상당히 놀라운데. 자, 니가 한번 풀어봐라.